어우, 추워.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공밥. 뭐 라이브 방송에 말을 해요 그냥. <laughs>
이게 안 나오게 좀 찍으라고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찍어줘야죠.
아, 더 찍을러, 더 찍어, 더 찍어.
남동 음식은 방부제 맛이지.
고기가 엄청 좋은데요, 진짜?
네, 좋아요 고기.
한번 푹 올라와요.
아니, 국물 버리는 거예요, 그럼?
네. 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엑기스. 핏물 빼서 하는 거 있고 끓여서 빼는 거 그렇게 하나?
끓여서 이렇게 하는 게 있고 참기름에 볶는 방법이 있고.
아,
저번엔 참기름에 볶았거든.
좋아 보여.
아, 잘생겼죠? 이렇게
또 쓰는 건 경상도 스타일이네.
삐져서 하면 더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네, 맛있어요.
이유가 뭘까?
몰라, 난 대학교 때부터 이렇게 먹어서 그런가. 난 이거 얘기야, 항상. 막 쓰는 것 같은데 먹으면 맛있더라고.
네. 1차로 하나만 한번 넣고 엄마가 너무 작다.
좀 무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문 다다익선이죠.
삐진다 그러지?
응?
삐진다 그래, 무를.
삐진다 이렇게 쓰는 거래?
응. 전라도에서 삐져서 한다 그래.
아, 전라도 이렇게 쓰긴 쓰는구나.
어머나.
갱상도만 그러는 줄 알았네.
전라도에서 삐져서. 그만. 산채를 할까? 그냥 놔둘까?
오.
이거 무로 이렇게 무친 거 좋아해요?
좋아하죠, 생수. 와, 근데 채칼 쓰면 편하지 않아요?
채 쓰면 편한데 맛이 없어. 5년 먹은 소금.
다 빠졌겠네, 그럼. 뭐, 지금. 이걸 찍으면서 내가 요리를 배우네?
이렇게 하면 빨리, <laughs>
난 소금을 쳐봤지 물을 뿌려본 적 한 번도 없으니까.
그러면 빨리 절거져.
쌀통이 두 개예요?
이 파로하고 좀 섞은 쌀인데 신랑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찹쌀.
아. 아, 찹쌀.
내가 더운 거 귀리 같은 건데 파로라고.
귀리? 아, 귀리 아닌데? 아, 파로.
옛날에 더 많이 넣어서 먹었는데
이 정도만 해도 뭐.
특별히 압력밥솥에 한번 해볼게.
기가 막히겠구만.
조금 살짝 얼큰하게 할까요?
아니, 아니, 싱겁게. 이거 뭐야? 설탕?
마블가.
마블가루?
어제 차승원 마지막 찍었는데 삼시세끼.
차승원? 아.
나피디가 물어봤어. 여기 있는 양념이 다냐고. 그랬더니 동원 참치 액젓 뭐 이게 진짜 여기 있는 게 다냐고 했더니 하는 말이 그래서 맛이 있냐고 막 이제 물어본 거야. 다 알면서. <laughs> 아니지. 그래서 이거 <laughs> 다시 다 이거를 꺼내갖고 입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어.
아.
<laughs> 나랑 똑같은 말했어.
음. 음. 딱 좋아.
안 짜죠?
네.
응.
야, 더 많이 딱 좋네. 이야. 괜찮은데?
됐어요?
그냥 무맛, 어? 어.
밥이 좀 탔습니다.
아, 밥, 윤기 봐. 잘잘잘잘 익네.
콩밥 좋아하세요?
한번 저는 뭐든 상관없어요, 저는. 발이 차이지면 금방 배고프거든요.
응. 콩으로 많이 줘요.
잘 먹겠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꺼냈대? 가정식 될 거야.
얘 뭐가 많네 오늘?
엄청 많네.
두 가지 더 꺼냈어, 얘하고 얘. <laughs>
그게 좀 남은데.
먹어.
오,
말 많이 하니까.
어우, 맛있다.
지금 많이 먹으면 그랬겠네.
와,
괜찮아요?
응. 네.
술도 안 먹었을 거 아니야, 이제.
네, 이제 술 못 먹죠?
나도 여기다 땡초 좀 넣고 싶었어요.
그래요?
응.
술 먹고 난 너무 많이
응. 그러면 안 돼.
아, 그러면 이제 소고기 묵의 본질이 깨져.
고추장찌개에다가 김치 한 거랑 똑같아.
아, <laughs> 요리가 셰프야? 진짜 고기 너무 부드럽다.
응. 이게 좋아.
모든 게 재료가 좋아 보여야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맛있어. 원래 나 이거 바로 해서 못 먹는데 맛있네.
왜 못 먹어요?
섞인 거 좋아해가지고 딱 하면 10초 막 엄청 뿌려서 먹거든.
아, 새콤달콤한 거. 우리 식초를 안 먹어.
이게 맛있네, 이게. 이렇게 해도.
헛개 말려놓은 거 좀 줄까?
있어야죠.
어?
있어.
알겠어.
저번에 거의 몇 개 따왔잖아.
이번에 양승철 대표님이 다 따가지고 그 박카스 앞에다 주더라고. 그래서 집에 말렸거든, 이게.
많으면 줘요. 조금만 있으면 주지 말고 많으면 줘요.
박카스 박스 하나요.
쬐깐만 있는 거야, 원래.
어.
아, 맞네.
응.
좀 훔쳐가야겠다.
물 끓여 먹으면 되지.
그 간 안 좋으니까 그래 먹으라고.
음.
음료 광고했던 그런 거 좋아하는 거야.
뭐 경제사범이니까 하나 먹어보지.
아침 물을 새로 묻혔나 보네. 아, 먹더라고.